SBS, KBS, MBC 모든 방송사에서 중계할 때 공통적으로 보이는 이 헤드셋은 뭘까요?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어색하네요. 오늘은 베이징 올림픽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베이징 올림픽 잘 보고 계신가요? 보통 주요 경기들이 저녁 먹을 때니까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데 너무나 황당한 순간이 많아서 막 짜증이 엄청나게 나서 안 봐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대한민국 선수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조금이나마 힘내시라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베이징 올림픽 중계하면 딱 보이는 이 헤드셋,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헤드셋은 베이어 다이나믹 DT797PV 헤드셋입니다. 오늘은 여기 마이크가 안 보이죠? 현재 착용하고 있는 DT797PV 헤드셋에 무려 콘덴서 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 음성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헤드셋으로 베이징 올림픽과 비슷하게 중계하듯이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셋은 베이어 다이나믹 공식 수입사인 사운드 솔루션을 통해 대여했습니다. 일단 베이어 다이나믹이란 브랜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는 분을 위해 얘기해드릴게요. 베이어 다이나믹은 다이나믹 헤드폰을 1937년 세계 최초로 만든 독일 회사입니다. Germany. 베이어 다이나믹의 다이나믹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다이나믹이 맞습니다. 창업자인 유겐 베이어의 성과 다이나믹을 합쳐서 만든 브랜드라 베이어 다이나믹이 되는 거예요. 이때 만든 다이나믹 헤드폰은 꽤 오랜 기간 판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스튜디오용 다이나믹 마이크 M19를 만든 회사예요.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를 많이 만들었는데 이런 헤드셋은 아직도 Germany, 독일에서 직접 생산을 하는 등 굉장히 이 전통을 고집하면서 변화가 느린 회사예요. 독일에 또 젠하이저라는 회사가 있지만 이 베이어 다이나믹을 보면 젠하이저는 참 그래도 시대 변화에 빠르게 맞춰나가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참고로 젠하이저는 TWS 이어폰이 있지만 이 베이어 다이나믹은 아직 TWS 이어폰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집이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 오너가 바뀌지 않은 이제 몇 안 남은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방송과 관련된 브랜드, 헤드폰과 마이크를 함께 만드는 브랜드를 보면 젠하이저 같은 경우 다른 회사에 인수가 되었고 AKG는 하만에 인수되다 삼성에 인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소니도 있는데 소니는 워낙 대기업이죠. 그리고 슈어도 있는데 슈어는 헤드폰으로 보자면은 굉장히 후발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프로용 장비를 만들면서 consumer용 제품도 함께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 거의 모든 제품의 제조를 본사가 있는 나라에서 하고 있는 아주 특이한 회사입니다. 참고로 제가 베이어 다이나믹에 대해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면 제가 이 영디비 사이트를 운영하기 전에 브랜드 매니저 일을 좀 했었어요. 보통 consumer용 제품은 대리점들 관리를 하는데 이런 프로용 제품은 제가 직접 납품을 하러 다녔습니다. MBC 구사옥, 신사옥 다 가봤고 SBS도 목동 사옥에 가봤고요. KBS는 여의도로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방송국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Broadcast용 제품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현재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제품은 DT797PV라는 제품이고 콘덴서 마이크가 장착된 제품이에요. Broadcast 라인업을 보면 제품이 상당히 많죠. 마이크가 없는 제품, 마이크가 있는 제품도 있고 같은 제품이 보이는 케이스도 있죠. 여기 앞쪽에 1 시리즈 제품들은 제품이 출시된 지 정말 오래된 제품입니다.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서울 올림픽 때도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은 모니터링용으로 아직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2 시리즈 헤드셋들, 싱글 헤드셋이 있고 듀얼 헤드셋도 있습니다. 싱글은 28이고 듀얼은 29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뒤에 0은 다이나믹 마이크, 7은 콘덴서 마이크를 의미해요. 똑같은 7 시리즈를 보면 DT790은 다이나믹 마이크, DT797PV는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이 7 시리즈는 보통 스포츠 중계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이 시리즈는 카메라맨이나 여기 이 심판도 보시면 DT28 제품을 착용하고 있죠. 아, 이 심판 보니까 또 빡치. 자, 그리고 여기에 DT280 V11 MK2 제품이 또 있어요. 이렇게 싱글 헤드셋이죠. 이 2 시리즈하고 이 7 시리즈의 가장 큰 차이점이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고정이냐 착탈이냐 이렇게 다릅니다. 이 시리즈는 이렇게 케이블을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DT790은 이렇게 바꿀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단자를 지원해서 카메라에도 헤드셋을 바로 연결하기도 하고 이런 심판은 무선 장비에 연결해서 이렇게 착용합니다. 그리고 단자를 보면 아주 크죠. 헤드폰 단자는 6.35mm 폰잭이고 마이크 단자는 3핀 XLR 단자예요. 7 시리즈는 이렇게 두 가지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2 시리즈는 용도에 따라서 케이블을 바꿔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DT280 시리즈도 한번 착용해 볼게요. 케이블을 먼저 연결해주고 그리고 여기 나사를 조여서 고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프로용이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이번엔 이 2 시리즈로 음성 녹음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참고로 다이나믹 마이크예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름에 V11이 붙어 있는데 V11은 마이크용 프리앰프가 내장된 제품이에요. 이 경기를 진행하는 곳은 오픈된 곳이고 사람들이 응원하고 소리치고 굉장히 시끄러운 곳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하는데 볼륨을 충분히 높이기 위해서 프리앰프가 내장된 제품도 있습니다. 없는 제품도 있고요. 신기하죠? 결론적으로 이 베이어 다이나믹은 다이나믹 헤드폰도 잘 만들고 다이나믹 마이크도 잘 만든다. 그리고 방송국 프로용도 잘 만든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DT797로 착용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방송이나 유튜브 할 때 이런 전문가용 헤드셋을 착용하신 분은 못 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데 말이죠. 이 마이크 성능 좋잖아요. 방송국용 프로 제품을 간단하게 살펴봤고 베이어 다이나믹에서 여러분이 구매할 만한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원래는 프로용인데 일반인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 이 제품이 바로 DT770 프로입니다. 역시나 이름에도 프로라고 적혀있고 독일에서 생산한 제품인데 현재 최저가가 20만원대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헤드폰이에요. 대신에 이 제품은 마이크가 없는 제품이죠. 여기에다 마이크를 달면 게이밍 헤드셋이 되죠. 그런 제품이 바로 여기 MMX300입니다. 자, 이번에는 MMX300을 착용하고 이 마이크를 통해 녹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여기 보이시죠? 마이크 크기가 아주 작고 귀엽네요. 자, 프로용으로 만드는 기술력으로 일반 소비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죠. 그래서 케이블을 두 가지로 제공하는데요. 일반 PC용은 헤드폰과 마이크 단자가 따로 된 케이블을 바로 사용하면 되고, 이런 맥북이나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사각 케이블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도 유튜브 게임 방송 같은 곳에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블루투스 헤드셋이에요. 라군이라는 제품입니다. 이름이 좀 어색한데 베이어 제품들이 다 숫자가 들어갔는데 언제부턴가 갑자기 이름을 넣기 시작했어요. 이 제품은 리뷰를 못했는데 ANC와 블루투스를 탑재한 헤드폰입니다. 소리도 상당히 괜찮아서 추천할 만한 헤드폰이에요. 물론 마이크 성능도 괜찮고요. 자, 그럼 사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0DiBi 리뷰에서 측정 데이터가 빠지면 아쉽죠. DT797과 DT280은 사운드 특성이 어떨까요? 자, 측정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타겟을 적용한 그래프입니다. 파란색이 DT280 V11 MK2 헤드셋 데이터이고 빨간색이 DT797PV 헤드셋 데이터입니다. DT797은 아주 익숙한 데이터죠. 전형적인 베이어 스타일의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극저음과 초고음을 강조한 U자형 스타일이에요. DT280은 커뮤니케이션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그런지 중음과 고음, 주로 사람 목소리가 있는 대역을 강조해놨습니다. 실제로 들어보니까 이 사람 목소리가 굉장히 또렷하게 들리는 특성의 사운드였어요.
DT797은 전형적인 베이어 스타일 사운드라고 했는데 consumer용으로 소개된 DT770 프로와 MMX300 데이터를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상당히 비슷한 형태의 사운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DT797 프로가 비슷한 사운드지만 마이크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 그래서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제품이 맞습니다. MMX300도 사운드가 굉장히 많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DT797 저음이 높은 이유는 헤드셋 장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를 누르는 힘이 꽤 커요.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현장에서 중계를 하는데 이 외부 소리를 차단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장력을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장력으로 인해 저음 소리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 가죽 패드의 영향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제품은 왜 이렇게 소리가 비슷할까요? 우연히 그 이유를 찾았어요. 베이어 다이나믹 본사 홈페이지에서 DT790을 검색해보면 여기 제품 본품도 있지만 이렇게 모든 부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나중에 수리해서 사용하기 좋은 헤드폰이죠. 이어 패드는 물론 나사와 부품, 케이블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특이한 건 드라이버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버 판매 페이지에 보면 250옴 제품이고 호환 제품 리스트를 보면 DT770, DT770 프로, MMX300, DT790과 DT797까지 사용하면 된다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핵심 부품은 똑같다. 하우징의 형태와 패드의 장력에 따라서 사운드가 조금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정말 신기하죠? 오늘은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보이는 이 방송용 헤드셋을 만드는 베이어 다이나믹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거 진작에 소개해드렸어야 했는데 급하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베이어 다이나믹에서 프로 X 시리즈를 출시했는데 한국에도 빨리 출시를 하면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 궁금한 제품, 리뷰가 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영디비 사이트에 리뷰 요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